밑에 뭐가 떴어. 여보세요. 어, 어, 어서 들어오세요. 어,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여러분들 어서 들어오세요. 오늘은 어, 또 그 비타 클렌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또 라이브를 시작합니다. 어서 들어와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대신 직영점 카운셀러 고경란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 오늘은 하루를 어, 가볍게 시작하려면 우리 이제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몸이 무겁잖아요. 아침을 깨우는 비타 클렌즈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 보려고 지금 라이브를 켰거든요. 그런데 이 비타 클렌즈 한 포에 하루에 우리가 활동하는 에너지가 이 속에 다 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그 찬물에 타서 아침 자고 일어나면 우리 물을 한 컵 마시잖아요. 그때 이거를 한 컵 타가지고 그 마시면, 아, 전화가 어디서 들어왔지? 네. 마시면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어, 얘가 다 채워줍니다. 그런데 하루를 채우고 비우고 에너지를 돌리고 하는 이 자체를 이 한 포의 영양소가 비타클렌즈라고 하거든요. 얘가 다 채워줍니다. 그런데 이 비타클렌즈는 그 내과, 내과 의사하고 같이 어, 태평양에서 협업해가지고 만드는 이거 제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몸이 찌뿌둥하고 몸이 무겁, 무겁고 아, 이제 이럴 때 이 비타클렌즈가 그거를 다 해결, 해결을 해주는데, 어, 간, 간을 얘가 깨끗하게 비워주고 또, 어, 장을 유산균 열, 십 종의 백억 마리의 그 유산균이 들어가 있어서 장을 깨끗하게 비워줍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하루 비타민 B군하고 아연이 들어가서 하루를 또 열심히 우리가 일을 할 수 있게 활력을 주는 그 성분이 들어져가 있고, 오메가가 들어져가 있어가지고 그 오메가가 우리 먹, 먹으려면 약간 비리잖아요. 그 비리는 거를 리포좀이라는 이, 이런 얇은 막으로 형, 그 싸줘가지고 이 비린내를 없애주는 그런 이 성분을 요 속에 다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 그러니까 비우고 비운이 채우고 이거 이제 식물성 오메가가 돌리고 이렇게 이 작용을 이 한 포에 비타클렌즈가 다 해결해 줍니다. 그 이제 이거는 나온 지가 조금 됐거든, 한 서너 달 됐거든요. 됐는데 어, 이거를 내가 어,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어, 이런 컵에다가, 우리 집에 컵 있잖아요. 컵에다가 이거를 타서 아침마다 마시고, 제가 운동하러 갈 때 이거를 먼저 마시고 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이거를 하루에 두 포, 세 포까지는 먹어도 어, 몸이 괜찮다고 이렇게 여기 설명서에 나와가 있습니다. 그 목욕탕 갈 때도 저는 이거 하나 갖고 갑니다. 갖고 가서 그 병하고 갖고 가서 목욕탕에서 어 그 찬물 받아가지고 이거 하나 타가지고 먹고 목욕하고 나오면 너무너무 개운하고 기분도 좋고 어 좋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 이, 이래 노란 가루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이거를 여기 생수, 생수거든요. 생수에다가 이렇게 타면 오렌지 주스처럼 이렇게 노란 이런 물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 물 이 정도 한 컵 먹지 않나요? 어, 이, 이 정도 타가지고 이거는 마시면 되게 시원하고 맛, 맛도 좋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향도 오렌지 주스 향이 납니다. 음.
상큼하면서 어, 오렌지 주스 마시는 그 향에다가 맛도 좋습니다. 맛도 좋고 이거를 마시면 우리가 그, 어, 사람들이 대부분 이래 보면은 물을 많이 안 먹습니다. 물을 많이 안 먹어서 항상 우리가 병원에 가고 이러면 물 많이 마시세요. 의사 선생님이 항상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이거 비타민 이게 왜 이렇게 나왔느냐면 물 부족도 사람들은 많이 겪으면서 그 비타민 같은 거 알맹이로 먹으면은 또 목 넘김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게 지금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일석이조로 물도 마시고 비타민도 우리가 수-, 맛있게, 어, 수월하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그런데, 어, 내가 지금 이거 나오고 나서 계속 먹고 있는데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 고객한테 내가 이거를 팔았어요. 그런데, 음, 내같이 이제 나이가 이렇게 들어가면 사람들이, 어, 물을 더 안 먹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물을 많이 안 먹는 그 내 아는 형님이 있었어요. 내 고객이. 그래, 형님, 이거 이래서 이렇게 나왔다. 우리, 어, 물도 많이 안 먹으니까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래가지고 그 형님도 먹었어요. 그래, 먹었는데 그 형님이 요, 요거를 딱 자시고 난 다음에, 아, 그래, 그 비타클렌징 그거 먹고 나서 네가 준 거 그거 먹고 나서 내가 많이 몸이 좀 좋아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물을 많이 먹어서 조금 더 몸이 유연해지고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물이 부족하면 우리가 그 피부도 메말라 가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물을, 첫 번째는 물을 좀 많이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이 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몸이 피곤하고 몸이 무거우신 분들한테 좋습니다. 그리고 하루 동안에 그 일을 하면 오후쯤 되면은 체력이 좀 이렇게 고갈돼 가지고 힘드신 분들, 그런 분들도 점심 먹고 이거 타 먹어도 좋거든요. 그렇게 하고, 음, 또 그 알약 그 먹, 먹는 게 힘드신 분들, 그리고 어, 그 이거를 타 먹을 때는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나 찬물에 타 먹는 게 좋습니다.
그 우리 집에 이 컵들 있잖아요. 컵에다가 타가지고 그냥 이렇게 물 마시듯이 주스 먹듯이 이렇게 먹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어 이거 한번 구매해가 자시보이소. 그리고 내일 이거 슈퍼딜 합니다. 그 종이 아까 어디 갔지? 어, 내일 하루 슈퍼딜 하는데 이거 한 달분이 오만 원이거든요. 오만 원인데 내일은 이십오 퍼센트를 어, 할인해 가지고 어, 어, 백 이짜리가, 백 이짜리가 십오만 원이잖아요. 어, 백, 삼 개월을 먹게 되면은 십오만 원인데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이게 십이만 칠천오백 원, 십이만 칠천오백 원 합니다. 그러니까 내일 딱 하루만 이거를 어, 그 할인해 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이야기 하시면 한 만 이천 원 정도 조금 더 싸게 이렇게 살 수 있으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든가 저한테 문자를 주시든가 톡을 주세요. 톡을 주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나오 그 저번에 맨 처음 사 개월 전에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이거 할인 안 했었거든요. 꼭 한 달에 오만 원씩 이렇게 한 달분에 오만 원씩 이렇게 받았는데 이번에는 어, 삼 개월분을 사면 백 개, 백 이짜리 하나가 이십오 퍼센트나 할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필요하신 분들은 꼭, 어, 연락 주시면 내일 하루만 그렇게 이십오 퍼센트에서 살 수 있으니까, 어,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어, 좋은 상품이 나온다든가 화장품 좋은 거 나오면 제가 꼭 또 나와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어차피 꺼진 거.